안녕하세요, 샘플리입니다. 오늘의 삼플식당 메뉴는 사리곰탕을 100배 맛있게 먹는 방법, 사리곰탕 야매 쇼유라멘입니다. 그럼 삼플식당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냄비에 대패 삼겹살 100g을 넣어줍니다. 저는 종이컵으로 대략 3컵 정도 넣어줬습니다. 그 다음 물 4스푼을 넣어주시고요. 불을 중강불로 켜서 고기를 익혀주겠습니다. 고기를 익힐 때 물을 먼저 살짝 넣는 이유는 제 경험상 물을 넣고 고기를 익히면 기름이 사방으로 튀지 않아서 좋고요. 또 고기에 기름이 잘 빠져나오면서 좀 더 잘 어우러지는 느낌이랄까요? 냄비에 고기가 잘 들러붙지도 않고 양념이나 고기가 잘 타지 않아서 편합니다. 이제 고기의 핏기가 사라졌다면 다진 마늘 반 스푼을 넣고 고기에 잡내를 잡아주겠습니다. 그 다음 간장 2스푼을 넣어주시고요. 간장과 고기, 마늘을 같이 한번 볶아줍니다. 이제 색이 예쁘게 나왔다면 잠시 불을 꺼주시고요. 물 550ml를 넣어줍니다. 종이컵으로는 대략 3컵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불을 강불로 켜고 라면을 끓이듯 사리곰탕에 분말 스프를 넣어줍니다. 건더기 후레이크는 나중에 데코레이션으로 사용하겠습니다. 물이 끓기 시작하면 사리곰탕에 면을 넣어주시고요. 개인의 취향에 맞게 원하는 정도로 면을 익혀주시기만 하면 끝입니다. 물에 빠진 고기들을 살려주다 보니 어느덧 면이 알맞게 익은 것 같은데요. 이제 이 상태에서 그냥 드셔도 충분히 맛있지만 집에 혹시 숙주가 있다면 숙주 한 줌을 넣어 맛을 업그레이드 해줍니다. 숙주는 잠시 숨만 죽이는 정도로 익혀주시기만 하면 되는데요. 생략하셔도 됩니다. 숙주의 숨이 죽었다면 이제 불을 꺼주시고요. 이 상태 그대로 맛있게 먹어도 되지만 요리 유튜버를 꿈꾸는 저는 그릇에 예쁘게 옮겨 담아주겠습니다. 면부터 옮겨주시고요. 숙주랑 고기 그리고 국물을 차례로 옮겨주시면 됩니다. 마무리로 사리곰탕 건더기 후레이크를 뿌려주면 완성! 근데 뭔가 아쉽다 하면 삶은 달걀 한 개를 반으로 잘라서 올려주시고요. 그래도 뭔가 아쉽다 하면 조미김 2장을 예쁘게 올려줍니다. 이제 진짜 마무리로 후춧가루를 톡톡톡 뿌려주면 짠! 최종 완성된 야매 사리곰탕 쇼유라멘입니다. 참 쌈플하죠? 이거 진짜 맛있는데요. 한번 맛보시면 일본 안 가도 되겠는데? 장사할까? 이런 생각 하실 수도 있는 그런 맛입니다. 국물도 정말 맛있어서 밥 한 공기를 말고 싶어지실 겁니다. 그럼 다음번에도 더 좋은 영상과 레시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